밑장님들 안녕하세요. 최영희 국문과 국어 강사 출신임 지금은 미짱TV 유튜버이지. 네, 국어 강사 출신, 평생교육학사 출신 미짱TV 최영입니다. 여러분 한 주 잘 보내셨어요? 어, 긴 장마로 인해서 폭우 때문에 안 좋은 소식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분위기를 조금 바꾸어서 조금 힘내시라고 좋은 소식 몇 가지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소통을 위한 오늘의 신조어는요. 짜잔! 네, 요거 준비했습니다. 오팔 세대. 우리 오팔 세대는요, 어, 경제력을 지닌 오공육공 세대를 말하기도 하고요. 우리 베이비 부머 시대 오팔 년생님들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 보석 중에 오팔 있죠. 다섯 가지 색깔을 가진 오팔, 그 아름다운 보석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네, 화면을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밑장님들, 드디어 우리 귀인신 송가인님께서 SK텔레콤 광고 모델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 오팔이라는 서비스를 출시했는데요. 여기서 오팔, 이게 영어 약자거든요. 그래서 Old People with Active Life, 여기에 앞자를 따서 오피에이엘입니다. 그래서 활동적인 삶을 살아가는 신중장년층을 일컫는데요. 그래서 이 서비스는요, 그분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최적화된 어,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누구나 인정하는 인기 만능 팔색조 우리 송가인님께서 중년들의 아이돌이죠. 그래서 모델로 발탁이 되셔서 씨에프를 찍으셨어요. 그래서 씨에프를 보시면 또 그 설명이 잘 또 이해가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도 업로드 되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아, 백만 뷰가 되면 가인이가 직접 사인해서 누구캔들을 선물로 드립니다. 좋아요, 공유 잊지 마세요. 빨리빨리. 너무나 안타까워요. 오팔을 알았더라면 이런 일 없었을 텐데. 두나 퀴즈 풀어 오팔이어라. 치매 걱정 없애 오팔이어라. 보석 같은 친구 누구 오팔이어라. 치매 예방 퀴즈 풀면서 누구오팔로 내 건강 지키세요. 따라하는 노래 오팔이어라. 머릿속에 쏙쏙 오팔이어라. 보석 같은 친구 누구오팔이여라. 노래 제목만 이야기하면 누구오팔이 가사를 알려줘요. 누구오팔이여라. 약 시간만 설정하면 누구오팔이 딱 맞춰 알려줘요. 보석 같은 삶을 응원하는 누구오팔. 아홉 시 땡! 짠!
오전 아홉 시예요. 고혈압약 두 알 드실 시간이에요. 식후에 드세요. 오 분 후에 다시 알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어, 셰프 즐기셨죠? 네, 노래가, 명품 노래가 나오다 보니까 어, 노래로서 설명을 하셨죠? 치매 예방 두뇌 게임도 하고 또 금영 노래방 들어가 있어서 또 가사를 알려주니까 가사 안 막히고 노래 너무 잘 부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투약 알림 기능이 있어서 생활 알림 기능도 있어서 우리 깜빡 안 하시고 잘 건강 챙길 수 있겠죠? 그래서 많이 그 써, 쓰시고요. 또 우리 백만 뷰 달성하자고요. 그럼 우리 가인님께서 직접 사인하신 누구 캔들을 또 준다 하니까 어, 저도 친정 엄마 좀 낳아드려야 되겠고 여러분들도 서비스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우리 SK텔레콤이 업계 최초로 스마트폰 개통 행사를 드라이브 스루 형식으로 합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지금 언택트 어, 트렌드에 맞게 이렇게 차를 타고 어, 개통을 하는데요. 그러면서 차 안에서 송가인님과 나태주 씨의 공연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석이조겠죠. 네, 그렇게 해서 음, 업계 최초로 하는데 우리 지금 가인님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인정하는 그런 또 대세이시니까 신중장년층도 너무 좋아하시고, 그래서 또 우리 나태주 씨는 요즘 어, 태권 트롯 맨으로 거듭나셨죠. 그래서 헐리우드에서 액션 배우로도 캐스팅 제의 들어온다 하시던데, 어쨌든 우리 가인님과 또 좋은 이런 공연을 하신다니까 여러분들 SK텔레콤 페이스북 채널에 들어가셔서 상세한 내용 보시고 사전 응모하셔서 어, 또 즐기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세 번째 좋은 소식은요. 보해양주가 칠십 주년을 맞이해서 잎새주 모델 광고로 우리 송가인님을 발탁하셔서 코로나 극복 캠페인송을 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명 잘될꺼야 송. 그래서 칠월 삼십일일 날 어, 이렇게 나왔는데요. 너무 신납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많이 코로나 때문에 또 폭우 때문에 힘드신 분들 이 노래 들으시면 힘이 좀 나실 거예요. 그래서 음, 디제이가 되셔서 송디가 되셔서 자영업자의 힘든 사연도 읽어주면서 그리고 또 노래를 신나게 불러주는 그런 그 플러스로 되어 있는데요. 한번 우리 힘내기 위해서 들어보겠습니다.
하고 보내주셨습니다. 이 힘든 시기에 잎새주 한 잔 탁 타고 다 풀어버립시다. 우리 청취자분들 이렇게 버티시는데 이 송디가 가만히 있을 수 없지라잉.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송디가 힘차게 노래 한 곡 뽑아드릴게요.
잘 풀릴 거야.
송가인이 부릅니다. 잘 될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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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풀릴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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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풀릴 거야. 해가 지고 다시 뜨면 좋은 날 올 거야. 오늘부터 모두 대박 날 거야. 내일이면 모두 부자 될 거야. 우리 모두 힘을 내자. 신바람 난다.
네, 아 정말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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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될 거야 잘 풀릴 거야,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희망찬 가사로 우리에게 어, 열심히 하면 다 잘 되고 또 대박 부자 될 거라는 그런 노래를 해주셔서 힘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마지막 소식으로는요, 우리 숙행님 지금 어, 십칠 년간 꿈꿔온 그런 꿈에 도전하게 되셨대요. 그래서 신곡 여자라서 어, 나오셨는데요. 우리 가인님께서 또 응원을 하셨습니다. 어, 여러분들 아시게, 아시다시피 우리 가인님께서 이렇게 기인이시라서 응원하시는 분들이 다 잘 되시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 김호중님, 지금 안성호님도 잘 되셔서 지금 미스터 트롯 공연도 열심히 잘하시고 계시는데요. 우리 숙행님 또 응원하기 위해서 어, 굿모닝 대한민국 라이브에서 전화통화를 했거든요. 제가 그 영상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인이어라.
반갑습니다.
가인 씨 안녕하세요. 여기 굿모닝 대한민국 라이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 아니 지금 숙향 씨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가인 씨랑 워낙 친하다 보니까 아예 얼마나 친한지 한번 증명해봐라 이렇게 했더니 바로 받으셨어요.
네. 네네. 아, 그럼요. 언제든지 언니 전화는 항상 대기 중입니다.
어, 감동이에요.
어,
저희 언니가 이제 신곡을 내서 정말 대박이 났으면 하는 바람에 어, 지금 제가 항상 기도를 올리고 있어요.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언니 노래 신곡 여자라서 정말 대박 났으면 좋겠고 항상 응원하려고 노력합니다.
네, 어머. 아, 아니.
안 돼요, 여자라서 죽지 않아요.
어, 좋은데? 야, 노래가 좋네.
아유, 우리 가인 씨. 중독성 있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보내드리기 너무 아쉽지만.
네, 가인님께서 이렇게 전화로 응원해 주시고 노래도 불러주시고 우리 숙행님도 앞으로 승승장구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이렇게 미스트롯에 관련된 우리 가인님과 관련된 또 좋은 내용이 있으면 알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좋은 소식 어, 많이 알려드렸는데 어, 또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정리. 짜잔. 송가인 효과는 나비 효과다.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나비 효과 아시죠? 어, 어느 한 곳에서의 나비의 날개짓이 뉴욕의 태풍도 일으킬 수 있다. 이게 나비 효과인데요. 우리가 작은 그런 나비의 날개짓이 날씨의 변화까지 일으킬 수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우리 가인님께서 미스트롯 찐을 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 많은 선행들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많이 미쳤는데요. 그래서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어려운 분들에게 음원 수익도 기부하고, 그리고 또 이재민 돕기도 하시고, 또 학대견 후원도 하시고, 또 그 외에 좋은 일을 하시니까 우리 가인님의 그 팬클럽 클럽 어게인에서도 또 그것을 본받아서 같이 또 코로나 극복에 또 기부금도 내고 그러한 일들이 또 많이 일어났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지금 어, 임영웅 씨나 또는 김호중 씨도 또 그렇게 기부와 선한 영향력을 많이 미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배님의 또 본을 받아서 또 그런 부분들이 저는 나비 효과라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어, 정말 잘 돼서 좋은 곳에 기부하고 선행을 베푸는 모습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점점 점점 전파되어서 더 좋은 아름다운 대한민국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그리고 또 지금 송가인님께서는 어, 제이의, 제삼의 그런 송가인을 꿈꾸는 그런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전유진 양과 같은 그런 또 아이들이 우리 송가인님처럼 되기 위해서 꿈과 희망을 가지고, 그리고 또 자신들도 커서 저렇게 선행을 해야지 하면서 자라기 때문에 아마 미래 꿈나무들이 또 더 많은 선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이렇게 어, 코로나 때문에 조금 힘들고 또 어, 폭우 때문에 피해를 입으신 분들도 우리가 좋아하는 가수들 노래 들으면 위안도 되고 힐링도 되고, 우리 그야말로 이렇게 우울한 시대에 트롯의 전성기를 맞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앞에 교두보로서 우리 송가인님께서는 저는 잔다르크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뭔가 앞장서서 트롯도 도전하셔서 찐이 되셔서 구 년의 무명 생활도 이겨내고 그런 결과를 맺었기 때문에 또 정통 트롯으로 시작해서 또 팔색조 보컬리스트의 모든 장르를 넘나드는 그런 실력파 가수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고 또 그렇게 되려고 또 노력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귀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분들은 어, 우리 백 년에 한 번 태어날까 말까 한 그런 보배거든요. 국가의 보배라 생각하고 너무 시기하지 말고, 그리고 또 이렇게 안 좋은 말씀 하신 분도 있는데 그러기보다는 잘한다 칭찬하고 정말 잘한다 하면 그분들이 더 잘 되어서 힘내서 또 좋은 선행을 베풀기 때문에 어, 그러한 부분들이 저는 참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우리들도 그러한 성공한 분들을 본받아서 그분들의 성공 노하우를 어, 배우면 또 성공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가인님 노래처럼 노력하면 잘 될 거야, 잘 풀릴 거야, 그리고 대박 날 수도 있고 한 그런 희망적인 노래를 들으면서 우리가 꿈을 키워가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홍익인간의 이념 있죠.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 그런 사람이 되면 우리 대한민국의 K 문화는 우뚝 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K-팝, K-트롯, 그리고 K-문학, 그리고 K-방역 해서 세계인들이 우리 한국을 보고 야, 대단한 나라다, 대단한 민족이다, 이렇게 어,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다 같이 이런 송가인 효과, 나비 효과를 본받아서 다 같이 박수하고 박수해드리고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마무리해 보았고요. 아, 제가 잠깐 알려드릴게요. 어, 우리 미짱티비가 월요일, 목요일 날 업로드가 되었는데 이제 제가 어, 화요일, 금요일로 업로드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저도 우리 가인님 본받아서 선한 영향력 프로젝트 첫 번째 기획 영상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좀 기대해 주세요. 저도 이 어려운 시기에 희망을 드리고 부와 행운을 가져다 드리는 그런 멋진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선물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코로나 예방하시라고 동아대 밑꾸밈 산학기업에서 만든 손세정제 구십, 칠십삼 퍼센트 음, 에탄올이 들어있어서 손세정이 잘 되는 세정제 또 드릴게요. 그리고 또 한 달에 또 선물, 최고의 선물 해서 제가 또 책 선물 드리죠. 그렇게 해서, 어, 같이 좋은 말씀, 좋은 댓글 또 그렇게, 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건강하게, 어, 또 반갑게 뵙겠습니다. 안녕.
거야 거야 다 잘 될 거야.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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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잘 될 거야. 근심 걱정 싹 날아갈 거야.